제가 얼마 전에 씨앗이랑 모종 나눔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 일 년근 모종을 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 몇 개씩 들어가죠, 대략적으로?
네, 이 대략 한 열한 뿌리에서 열세 뿌리 정도.
아, 지금 뭘, 뭔 작업을 하시죠?
씨앗.
요렇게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 명 정도 보낼 거를 다 포장을 하고 주소도 다 입력을 했습니다.
삼십이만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씨앗이랑 모종 나눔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 포장을 하고 있고 이따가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지금 포장 작업을 다 하려고 합니다. 포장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나눔을 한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 명 정도 참여를 해주셨는데 지금 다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년근 모종을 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어, 그냥 팩 벌려서 한 줌 적당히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한 몇 개씩 들어가죠, 대략적으로?
대략 한 열한 뿌리에서 열세 뿌리 정도. 네, 정확하게 세서 넣을 수는 없는 이유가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일 아침까지 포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laughs> 못 해드리고 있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거 얼만큼 담아서 드리는지. 아, 한 열 뿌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많이 주시는데 이렇게 하라고 한, 하는 이유가 있나요?
나누는 만큼 돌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뭐죠?
인삼 포장이요.
<laughs>
<laughs> 원래 직업은 네, 사회복지사고요.
아, 이렇게 뜻깊은 나눔에 여러 가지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네. 뭐 좋은 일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 게 이 인삼이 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이렇게 와가지고 도와주셔가지고 작업이 좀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낮에는 제가 바빠가지고 택배 작업을 하고 지금 저녁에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아, 이 친구도 공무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와가지고 저녁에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좋아.
아, 지금 뭘, 뭔 작업을 하시죠?
씨앗.
야, 상민아, 크게 두 숟갈로 넣어드리라고.
응? 이래야 딱 맞아.
아니야, 아니야, 더 드려.
아, 더 드려?
어,
아, 네, 바로 접수 완료. 이렇게 큰 숟갈 두 개.
넉넉하게 드리란 말이야. 그래, 좋아, 잘하고 있어.
그치. 네, 어, 나눈 만큼.
이렇게 다 개갑이 된 씨앗입니다. 이렇게 햄버거처럼. 덩치는 산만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나눔 포장을 지금 하고 있는데 씨앗이랑 모종, 그 다음에 이렇게 홍삼액도 하나씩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오늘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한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 명 정도 가까이 돼가지고 일단은 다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 명 정도 보낼 거를 다 포장을 하고 주소도 다 입력을 했습니다. 한 여섯, 일곱 박스 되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우체국에 가서 바로 보내려고 하는데 어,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편을 보내러 제가 살고 있는 면 소재지의 우체국에 왔습니다. 그래서 배송료가 그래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다 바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개당 얼마씩 정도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삼십이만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서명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우체국에 가서 우편으로 보내고 왔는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주 내로는 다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혹시나 다음 주로 넘어가서 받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금방 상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받으시면은 바로 파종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제가 이거 금액으로 한번 환산을 해보니까 씨앗이랑 모종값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만 원이 좀 넘게 들어갔습니다. 씨앗 모종값 백만 원, 그 우편료가 삼십삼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부자재를 구매하는데 한 십만 원 정도 들어서 총 비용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제가 들여가지고 이렇게 나눔을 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어 반드시 모종이나 씨앗을 받으셨으면은 버리지 말고 잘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키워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인증샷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는 방, 방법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다 주로 심어서 키워서 드시면 되는데 제가 영상으로 따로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릴 건데 설명서랑 파종 방법 넣어 드렸으니까 일단은 그거 한번 읽어 보시고 제가 영상으로 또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해서 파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앗이랑 모종 나눔 제가 좀 더 일찍 했었어야 됐는데 어, 일 년근 모종을 봄에 수확하고 이제 삼장을 꾸미느라고 좀 이게 나눔이 늦어졌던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지금 심어도 다 이제 올라오니까 잘 키워서 먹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